음. 잠깐만, 이거 위에, 잠깐만, 이거 잡는 게 없네. <laughs>
어, 냄새 나겠다. 와, 촉촉해.
토토로 하우스다, 하나야. 응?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돗토리로 가고 있습니다. 오카야마에서 돗토리까지는 남쪽에서 북쪽까지 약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올라갑니다. 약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와, 구름이 움직이는 게 보여.
아, 도착했어?
아, 여기 잠깐만.
はい、休憩するよ、休憩。
어, 키우게 です.
こういうふうに。
パピコがない。
あるよ、パピコ。
あったあったあった。
あれは
やあ、あった。一つあるよ。
二つある、二つ食べ れる。
어, 두 개나 있네.
二つ食べる。
コーヒーの味がする?
응, 엄마 이거 코히아 하이테리아가 있어.
또?
夏休みだな、夏休み。
삼십이 도다, 삼십이 도. 되게 차들도 별로 없고 정말 달리기 좋은 도로예요.
天ぷら定食。これはサーモン。
あ、サーモン好き。
サーモン。サーモンにする？
나는 이거 먹을게. 음, 엄청납니다. 자리도 많고 딱 점심시간 걸려가지고 사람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나 이거使ってもいい？
하나야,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는
야마구치 아니 하나 하나. 음, 기다려봐. 어, 名前忘れてたけど 이제 조금 생각해보자. 음, 아?
앞에 글자 알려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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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구야시키.
그라시키 아니야.
<laughs> 어, 아빠 힌트 주지 마. 이나.
이노. 아,
아빠, 근데 있잖아, 하나 알 것 같아 이제.
뭔데?
아니, 어디가 아니야. 어, 아까 전에 뭐라고 했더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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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빠 말고 있자면 알려줘.
톳.
도, 도토리.
맞아. 하루는?
도토리.
도토리?
그거 아니야. 도토리. 도토리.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이거는 ちっちゃいつが入るから。
음.
ちっちゃいつが入るときは、と、도리.
오,
하나 쇼가코에서 배웠어.
잘했어.
응, 진짜의 너가 들어갈 때는 이렇게 하는데, 씻을 때 도, 음, 진짜의 스를 못 가잖아. 그럼 도토리 이렇게 되잖아.
어.
그러니까 도토리 이렇게 하면 음, 시리할 수 있고.
아, 本当です.
하나 보고 있다.
입니다.
아빠 와사비 아이들을.
카이센동. 진짜 맛있겠다, 하나야.
아, 여기 모모타로.
밥이 진짜 많아서 하나야. 둘이 나눠서 먹어야 돼.
めっちゃ多いよ。
いただきます.
はなちゃん、お父さんニコニコに。
자.
하나 하루도 아니 하나 엄마도 찍어줘.
ニコニコに。 진짜 닮았네.
음.
나랑 하루 진짜 닮았어.
<laughs>
엄마 한 번 더 찍어자. 아빠 왜 하루는 안 찍어?
바로 찍고 있어, 아빠가.
진짜 맛있다.
이거 그냥 여기다 넣어서 먹으면 되나?
응, 응,
되게 진해 보여. 음, 됐어, 이 정도로 거의 다 넣었지만.
응,同じ同じ。
음. 음.
와, 마시멜로.
먹자. 음. 에비, 에비, 에비 할 때도 에비야.
귀여워. 얘기하지 마.
자, 엄마 먹으라 그럴게, 나도. 고한, 곡간 됐네. 곡간, 이나. 음. 아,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던 식사였습니다. 어린이는 삼백 엔, 어른은 사백 엔.
아빠 어제 있잖아.
음.
이쿠미창이랑 같이 놀이, 놀이공원 가, 어, 거기 있잖아.
음.
미자수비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미즈 이렇게 가리타라 이렇게 하면 밑에 퓨 하고 조금씩 나왔는데 그게 그게 무지개로 됐어. 그래서 이쿠미창 기대 니지 아르요 라고 해서 혼토다라고 했다. 이쿠미창 니지 봤어?
오.
근데 저쪽에도 니지 있다? 지금.
하고 싶었던 말은 무지개를 봤다 이 말이군요. 우리 딸이 좀 말이 많아요. <laughs> 그래도 다 들어줘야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네요. 이 정도 사이즈.
おい、うん。
이인승이네? 이인승이니까 나랑 하루랑 탈게.
うん。
하루에 아빠랑 타자. 아, 가. 응.
大人の方が奥で、はい、並んでくださ
아, 자, 앉아. 이쪽으로 와.
い。座ったら足上げてください。
오, 으쌰. 오.
아빠 언제
잠깐만, 이거 위에, 잠깐만, 이거 잡는 게 없네. <laughs> 잠깐만, 이게 없어요.
はい、ぴょん、足上げて、ぴょん。ああ。うわー、すごいな。 <laughs> ベルトがないな、これ。
怖
ねえ、大丈夫で。
여기가 보니까 안전벨트가 없어서 좀 당황했어요.
아빠 안전벨트가 없는데?
어, 안전벨트가 없지.
어, 그 떨어지면 어떡해?
여기서 떨어지면은 바닥에 떨어지는 거지 뭐. 하나야, 재밌어?
재밌어. 하늘다 재밌다. 아, 갔다 갔다 나 조심해.
나는 위에서 뭐가 내려오는 줄 알았어. 안전바 같은 게.
어, 나도.
落ちても大丈夫や。あの그물 있잖아.あの그물가 보호해주고 こっちからあそこまで行けるから。
어머. うん。お前な、歩いていけるな。
<laughs> 이야, 사구.
うわ、すごい。
すごい
すごい、ふかふかだと触ってみて。
そうか。ふかふかあ、じゃあ暑いからな。
아찌.
暑いからとりあえずお願いやんまりしに湿気そう。
아이. 아, 그러네.
うん。
잘했어요.
あ、어?
자기는 왜 안 신었어? 자기는 왜 안 신었어?
나, 오르니까.
아. <laughs> 아찌.
아, 暑いな。이거 뜨거워.
<laughs> 뜨거워, 모래가 들어가면.
あちあちあち。あちちち。
오늘 삼십이 도, 제가 알기로는 삼십이 도에서 삼 도 정도 올라가는데 상당히 덥습니다.
うんうん。ラクダがいいぞ、ラク ダが。
오, 낙타다. 사구가 굉장히 크네.
わあ、すごいな。
그あそこまで上げたのよ。
あ、そこまで行ってみる？
아,
うん。
あら、저기로 가보자. 저. 오케이.
사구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砂丘。
모래 언덕이란 뜻이죠.
모래 힐즈。
아, 모래 언덕. 가운데에 호수가 있네. 연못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와, 크다. 이렇게 보니까 큰데?
그러네.
사람이 엄청 작게 보이는데, 이야, 신기합니다. 자외선이 너무 강하니까 우산은 꼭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그늘 하나 없거든요. 아니면 모자를 쓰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도 좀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좀 시원합니다. 그쵸?
구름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
구름은 여기 위에는 없고 저 끝에는 많이 있네. 호주에 있을 때 그 피나클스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도 여기랑 약간 비슷하거든.
뜨거워.
음. 하필이면 왜 이 신발을 신었어?
응, 아니, 그 물속에 들어갈까봐.
<laughs> 어? 아, 그래? 들어갈 수 있을까?
나, 난 어렸을 때 들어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되게 큰 파도가 와서 아빠가 야야야야 이렇게 잡았었는데.
응. 어. <laughs> 엄청 혼냈지 아빠가.
<laughs> 어, 나는 그냥 아 이렇게 하는데 아빠가 야야야 이렇게.
<laughs> 아, 이 언덕 자체가 되게 신기해.
음.
응? 되게 작아 보인다 사람이.
음.
와, 하나 대단하다. 하루도 대단하고. 땀이 줄줄줄 납니다. 땀이 줄줄줄 나. 젤리 슈즈에다가 맨발로 오시면 안 됩니다, 여름에는. <laughs> 어? <laughs> 어떡하나?
바꿀래?
어?
신발이랑 자기 신발 바꿀래?
그 신발 찢어져도 괜찮아?
어. <laughs>
<laughs> 잘못된 선택을 했어요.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진짜.
아니면 내 양말을 빌려줄까?
응?
내 양말.
자기 그 다리에 원래 없어?
아니야, 이 양 벌레 없어. 자기 양말 신고 그래도 가도 그나마 안 뜨거울걸?
아, 뜨거워 진짜.
어떻게? 와, 하나 벌써 위로 올라갔어!
너무 뜨거워.
일단 저 위에 올라가서 양말 내가 바꿔줄게.
어.
아니, 양말 벗겨, 양말 내가 벗어줄게.
네.
<laughs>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또 다르네, 이 경치가.
자기 양말 주세요.
지금?
양말.
<laughs>
양말 신고 이거 신을게.
자.
어, 어, 냄새 나겠다.
<laughs>
아! <laughs> 와, 촉촉해. <laughs> 와, 촉촉해. 아!
어, 기다려. 엄마 잠깐 뭐 좀 하고. 그나마 덜 뜨거울걸?
어, 어, 살았다.
다행이지? 내가 그래도 센스 있는 양말 신고 와서. <laughs> 미,
어, 죽을 뻔했어.
미안해. 내가 카메라랑 다 한 손에 다 들고 있어서. 괜찮아, 괜찮아.
어, 촉촉해.
응?
<laughs> 촉촉해.
괜찮아, 괜찮아.
なんか湿っとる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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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어, 어, 센스 있네.
와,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이제.
여름 멋쟁이.
아, 이제 살았다, 이제 살았어.
다행이야 이제. 다행이네. 거의 다 왔다. 엄마가 양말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조금 늦었어. 우와.
오빠, 오빠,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이야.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다. 시원하고.
우와, 이 바다다!
暑いな。
でも海だから暑くないよ、ちょっと。
朝。 밑에까지 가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기 물에 빠져있는 사람 아무도 없네. 난 또 한, 한두 명은 뭐 물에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위를 식히거나 물놀이 한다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 밑에까지 내려가서 다시 올라올 엄두를 못 낼 것 같습니다.
응.
와, 사구가 굉장히 넓네요. 그래도
어.
이거 인공사구는 아니지?
아닌 것 같던데?
진코 자연적으로 이런 사구가 발달하는 것도 굉장히 신기한 것 같은데. 와, 너무 예쁘다. 뒤에 구름이랑 하늘이랑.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눈으로 담고 돌아갑니다.
아빠, 엄마, 괴물이야. 기다려줘.
後でお冷やして。
음, 오빠, 사.
ね
우리 하루 대단하네. 우리 하루, 이야.
お昼ご飯食べ
하나, 둘, 하나, 둘, 오지, 오지, 오지. 하루야, 우리 슈퍼파워 해서 위로 올라가 볼까? 마지막으로? 아, 왜?
싫어.
<laughs> 슈퍼파워에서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
하나 배, 하나는 위가 너무 답답해.
もうちょっとや、もうちょっと。頑張れ、頑張れ。よし、もうちょっと。あとちょっとだ。頑張れ。
아까는, 아까는 신나게 신나게 내려가더니만 올라올 때는 아주 힘들다고. 어?
아, 좀 타임 너무 많이 써버렸어.
타임을 뭐
아, 하나 충전을 다 너무 써버렸어.
진짜? 그럼 이제 천천히 가자. 하나야. 아니 <laughs>
근데 아르키니까
<laughs>
아빠 신발에 너무 모래가 많이 들어가서 무거워.
음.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엄마 나 구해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봐봐.
엄마도 나 구해줘.
얼마 안 남았어.
엄마 나 구시대?
<laughs>
엄마 뭐? 아루가 나고요.
하지마, 하지마. 빨리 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화이트 있어요.
엄청난 여름이다. 엄청난 더위다, 진짜. 아, 정말 덥다. 그치, 하루야? 생각보다 여름에 오면은 정말 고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멋진 풍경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오셔야 될 거예요. 낙타도 원래 탈 수 있는데 오늘은 낙타 사진 촬영만 가능하다 해가지고 낙타는 다음 기회에 예, 탈 수 있으면 그때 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하루가 타고 싶어 했는데, 그치?
응.
라쿠다 놀이다니까, 그치? <laughs>
근데 언제까지 가는 거야?
오빠, 짠! 있다.
아, 수동이네. 야, 이거 마시고 싶다, 당장. <laughs> 자, 천국이 따로 없구만. <laughs> 천국이 따로 없어.
사주세요.
안 돼요. 아이스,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귀여워요.
응.
아니, 아빠?
응.
아빠도 이거 할 거야?
어.
하나 더.
그래, 같은 거 하자.
엄마 민나 그랬어.
뭐래? 큰일이다, 이제. 배 아프겠다.
아니 여기에 있어서 에러 했는데 뭔가. 아빠 이거 봐봐. 그래. 하고 싶다.
하나 더 남았어. <laughs>
사과 케이크.
짜잔.